안녕하십니까. 우락클의 최우락입니다. 우락클 170번째 이야기, 오늘의 주제는 결과와 과정입니다. 여러분들 좋아하는 가수들 있으시죠? 지금은 작고했지만 제가 좋아하는 가수 중에 한 명인 신해철 씨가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. 아이들한테 꼭 남겨주고 싶은 얘기라고 했어요. 무슨 얘기였냐면, 연애 순위 프로그램에서 1등 하면 한 1, 이틀 간다요. 그 감흥이. 아, 좋다, 이 감흥이. 그리고 연말 시상, 대상 이런 거 받으면 한 달 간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정말 내가 앨범을 만들기 위해서 준비하고 고생하고 누구랑 다투고 이런 과정은, 그렇게 해서 나온 앨범에 대한 그 결과보다 과정은 평생 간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결과에 너무 매몰돼서 결과에 신경 쓰다 보면 과정을 놓치는 경우가 있고, 결과가 주는 행복? 그건 하루에서 한 달 가는데 과정은 평생 가니, 결과에 집착한 사람보다는 과정을 더 소중하게 여기는 행복한 사람이 됐으면 좋겠다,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. 여러분들 어떠십니까? 결과와 과정. 저도 영업을 하다 보니 매달 매달 그리고 매주 매주 결과에 침잠되는 <laughs> 경우가 있습니다. 근데 그 과정 중에 어떤 일이 있거나, 아니면 제가 메모를 해놓거나, 아니면 이렇게 녹음해서 우라클에 남기는 얘기들이 있어요. 그런 거는 제가 우라클에 남기기도 하지만 제 그 기억 깊이 이렇게 뭐랄까 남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제가 2025년이죠. 2018년도에 정말 지점장을 어렵게 이렇게 qualify 했을 때 그 과정, 그리고 제가 이 일을 처음 시작했을 때 아직도 제가 다이어리를 보곤 하는데 그 어려웠던 그 과정들은 지금 다이어리만 봐도 그날 그 분위기, 그 느낌, 그 고객들이 다 기억이 나요. 결과는 별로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. 만약에 결과가 나오지 않는다면 여러분들 혹시 과정을 놓치는 건 아닌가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과정을 잡다 보면 나중 되면 결과도 잡히더라고요. 광복절, 80주년 광복절 연휴 기간인데 주말까지 잘 보내시고 그 광복을 하기 위해서 우리 선열들이 흘린 피와 땀을 한번 생각해 보시는 그 과정을 한번 기려보시는 그런 주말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으로 우락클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